미국 뉴욕의 길거리 카페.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미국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멋진 모습이 떠오르실 텐데요. 지금 뉴욕의 실제 모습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상은 나의 발밑은 새까맣고 긴 꼬리를 가진 쥐들이 사람들보다 더 바쁘게 지나다니고 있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뉴욕시는 십팔 세기부터 도시 전역에서 출몰하는 쥐떼 문제로 골머리를 앓아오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 삼백 년에 걸친 쥐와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 뉴욕시가 강경책을 내세웠는데요. 물론 지금도 쥐 박멸을 위해 애쓰고 있지만 한 발 더 나아가 쥐 제거 작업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고위직을 신설하기로 한 것입니다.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뉴욕시의 쥐차르라고 불리는 설치류 대책 담당관을 임명했습니다. 현지 매체와 외신들은 뉴욕시장이 교육부 직원인 캐슬린 코라디를 시 최초의 설치류 퇴치 담당관에 임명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애덤스 뉴욕시장은 코라디는 뉴욕의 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각 기관과의 노력을 성공적으로 조정할 마에스트로라며 쥐떼들과 싸우는데 추진력과 결단력을 가진 사람이 필요했다. 이것은 그녀를 위해 만들어진 직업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쥐퇴치 담당관이 된 코라디는 설치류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녀는 전직 초등학교 교사 출신인데요. 최근까지 시 교육부서에서 토지 사용 지속 가능성 관련 업무를 맡아왔습니다. 특히 교내 쓰레기 배출 줄이기 정책을 주도해 쥐 퇴치에 효과를 내며 그 공을 인정받기도 했는데요. 코라디는 임명식에서 쥐는 위생, 건강, 주택, 경제 등을 포함한 구조적인 문제라며 쥐 퇴치는 뉴욕 시민들의 삶의 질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어 뉴욕이 피자쥐라는 오명에서 벗어날 수 있게 쥐를 위한 환경은 더는 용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코라디가 언급한 피자쥐 오명은 이천십오 년 뉴욕의 한 지하철 계단에서 쥐가 자기 몸보다 더 큰 피자 조각을 물고 이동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제가 되면서 당시 이 영상은 천이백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고, 그때 당시 수많은 언론이 이를 보도하면서 뉴욕은 피자쥐의 도시로 불리게 된 사건입니다. 뉴욕에서 쥐를 박멸하겠다는 적극적인 의지를 보이고 있는 코라디는 약 구백 명의 지원자 가운데 최종 합격자인데요. 그 조건 역시 화제가 되었습니다.
뉴욕시는 처음 해당 직무 채용 공고에 연봉 십이만에서 십칠만 달러, 한화 약 일억 오십오만 원에서 이억 천만 원을 내걸고 뉴욕에 서식하는 쥐떼와 싸우기 위한 킬러 본능과 신념이 있는 인재를 구한다는 공고를 냈었는데요. 실제 뉴욕 시장에 따르면 뉴욕시 최초의 쥐잡기 책임자가 된 코라디는 십오만 오천 달러, 한화로 약 이억 백만 원을 연봉으로 받게 되었다고 하네요. 지금 뉴욕시 쥐떼의 상황들을 본다면 만약 코라디로 인해 쥐 퇴치에 조금이라도 효과를 본다고 했을 때 그 금액도 절대 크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뉴욕시의 쥐들은 사람을 경계하지 않고 대담하게 행동하고 있어 시민들을 더욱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지하철, 정신없이 잠들어 있는 한 남성의 다리를 타고 쥐가 올라옵니다. 잠에서 깨지 않은 남성의 몸을 여기저기 돌아다닌 쥐가 결국 남성의 목을 타고 올라간 후에 남성이 잠에서 깨는데요. 놀라서 벌떡 일어난 남성의 몸에서 떨어진 쥐는 그 크기도 큽니다. 또 다른 영상은 마치 쥐를 주인공으로 하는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요. 잠든 남성의 배 위에서 움직이던 쥐가 결국 그 남성의 입에 입맞춤을 하는 장면입니다. 소름 끼치는 이런 영상을 보면 도대체 뉴욕은 어떤 동네인지 싶습니다. 퇴근길 아무리 피곤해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잠들지 말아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쥐들의 겁없는 행동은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탈리아 피터스는 해변을 걷던 중 새떼에게 공격받고 있던 쥐를 발견했는데요. 얼른 새떼를 쫓아내고 쥐를 구해주자마자 쥐가 탈리아의 치마를 잡고 매달린 것입니다. 탈리아는 쥐를 떨어뜨리기 위해 팔짝팔짝 뛰었지만 쥐는 끝까지 매달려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원래도 뉴욕시에는 쥐가 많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급격히 더 늘어난 이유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식당이 문을 닫고 지하철 이용객이 줄면서 음식물 쓰레기가 줄자 먹을 것이 부족해진 쥐가 거리로 뛰쳐나왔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야외 테이블이 많아지면서 쥐들이 음식을 먹기 위해 이제는 대놓고 야외로 나오는 바람에 더 눈에 띄고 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음식물과 플라스틱 쓰레기를 구분하지 않고 버리게 되면서 밖에 내놓은 쓰레기 봉투를 쥐들이 죄다 찢고 봉투에 들어가 음식물들을 먹다 보니 길거리에 버려진 쓰레기 봉지 주변으로는 수십 마리가 모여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지구온난화로 인해 날씨가 따뜻해졌고 이는 쥐들이 살기 좋아진 환경이 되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뉴욕 쥐 중에 정말 큰 것은 고양이만하다고 하는데요. 또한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도 갖고 있으며 이런 성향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니 큰 문제이긴 합니다. 옛날 유럽 인구의 절반 이상을 죽인 페스트는 쥐가 퍼뜨린 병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설치류에 의해 전염되는 렙토스피라증에 걸려 최소 열세 명이 입원 치료를 받았고 한 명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뉴욕에서 쥐 퇴치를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기도 했었습니다. 개나 고양이를 이용해 쥐를 잡아보기도 했지만 입으로 쥐를 잡는 고양이와 개가 쥐에게 전염될 가능성이 있어 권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먹이를 잡는 것이 아니다 보니 쥐의 개체수를 많이 줄이지도 못했습니다. 또 수백만 달러를 들여 잠금장치가 달린 쓰레기통을 설치하고 쥐 구충제 등을 배치하기도 했지만 그건 역시 큰 효과를 보지 못했는데요. 되려 쥐를 잡기 위해 놓아둔 쥐약을 먹고 강아지가 위험해지는 경우가 생겨 이건 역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뉴욕에서 쥐가 없는 곳이 없는데요. 아이들이 뛰어놀고 가족이나 친구와 편하게 쉴 수 있는 공원에도 쥐가 돌아다닙니다. 저녁이 되면 사방에서 나타난 쥐들 때문에 도저히 풀밭에는 자리를 펼 수도 없고 벤치나 길에도 수십 마리의 쥐떼로 인해 이제 사람들이 갈 곳을 잃어버린 상황입니다. 세계 최고의 꿈의 도시 뉴욕의 다른 모습은 세계 일 위의 쥐떼로 득실대는 거리이기도 합니다. 평생 쥐를 몇 번이나 볼까 싶은 한국인이 보기에는 그저 소름 끼치고 무섭기만 한데요. 이제 정말 물러설 곳이 없는 뉴욕시입니다. 새로운 방법과 의지로 내놓은 대책들이 꼭 훌륭한 성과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